왔다.
어? 어? 누구죠?
뭐 소름 돋았어.
아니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한번 물어봅시다.
왜 자꾸 숨어요?
아니 내 자리 내 자리.
아니 왜 일로 와요.
여기 내 자리 여기 내 자리. 여기 내 자리.
아니 이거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건지 한번 물어보자니까요.
이불 이렇게 만들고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거예요?
왜 자꾸 숨어요?
아니 씨, 뭐 하는 거야?
저기시네. 아이고. 저기시네.
이럴 때
은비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비야. 어, 소름 돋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여기 왜 오셨어요? <laughs> 여기.
은비야. 은비야.
아.
잘 지냈어?
아니야, 네.
형 지금만큼은 창피하신가 봐요.
뭐, 뭐 하시는 거예요?
물해야지. 아니 이게 물에.
아, 왜, 우리, 우리 복장이 여기 자다 일어나서.
아, 그래요?
어, 다 좀, 예.
좀, 좀 그렇게 하네요.
네, 많이요. 죄송합니다.
어머, 이게 웬일이야.
어, 저도 형편없어가지고.
어머, 은비 씨. 어머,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패션 혹시 등수 한번 매겨줄 수 있어?
아.
이거를?
지금 순위로 해주세요. 지금 순위.
지금 순위, 가려진 순위로.
아, 저는 근데 이거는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해봐.
진짜 미안해요.
저 제가 먼저 저기 결례를 범했는걸요.
진짜 딱 상반신까지는 상위권인데.
아, 그래요?
네. 그 하반신...
없었던 일로 해주세요.
혹시 몇 살인지 알아?
몰라요.
몇 살 같아?
저보다 어릴 것 같아요.
어? 은비 몇 살인데?
저 서른한 살이요.
어머.
어, 저 어리, 어, 어리게 봤구나.
어?
응.
동갑이네.
아, 진짜요? 어? 친구.
어, 예.
오, 친구 생겼네.
어, 동생 같았는데.
오, 그래?
처음이야.
아니, 더 높게 보는데 항상.
어제...
아, 그래요?
승호가 한 팔십칠?
팔십칠.
서른다섯?
아니, 오빠보다 오빠인 줄 알았는데.
아이고. 아, 오늘 신나게 갈 수 있겠다, 그래서.
와.
형이 어려 보인다.
어려 보여.
아, 그러면 상욱이는?
살짝 저보다 있을 것 같아. 한두 살 정도.
오히려?
네, 얼마 차이 안 날 것 같아요.
한 살 정도?
나보다 어리나?
한 살, 한 살 동생.
어려워.
아, 진짜요?
동생이야.
아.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많아 보여서 지금 상처받은 게 아닐까. 형보다 제가 많아 보인다고?
머리 올려서 그런가?
머리, 어, 머리를 또.
오늘 좀 이탈리아 스타일로 해가지고 제가 머리를.
아.
그래, 그럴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의상으로 순위 매기가 좀 그렇잖아요. 사실 뭐 원래 복장이 아니시니까. 그래서 멤버들 사복 패션을 온라인에서 좀 그냥 긁어와서 준비해봤는데
어? 뭐야, 에이.
아, 나
요거 보시고 옷 잘 입는 순서대로 한 번만.
무슨 사진인지도 모르겠지만.
에이, 그런 게 어딨어. 이걸로 해.
아, 이건 조금. 아, 이건 조금.
아, <laughs> 잠깐만, 타임!
아,
아니, 일부, 아, <laughs> 잠깐만, 타임!
아,
아니, 일부러는 이십 년 전이에요, 이십 년 전.
아, 이십 년 전이에요?
십오 년 전, 십오 년 전.
맞아, 우리 없.
오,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최근, 최근.
어, 형 이러고 다니, 형 이러고 다녀, 이러고 다녀.
어, 최근, 최근.
나는 사진이 없는데.
누구예요?
어, 태현이 형이다.
이게 뭐야? 아, 우리 저거 할 때?
누구세요? 누구야? 봉준호 감독님이야?
촬영, 아, 이거.
아니, 아니, 봉준호 감독님이잖아.
아니, 저 사진 할 때 이런 사진을 하면 어떡해.
아니, 봉준호 감독님이잖아.
아, 어, 좀 아쉽긴 하네요, 선생님.
선생님 나왔어, 지금. 아, 또 꼴등이네, 이거.
어디 가셔요?
어, 누구시지?
오, 좋다. 이거 뭐야?
누구세요?
진짜 나, 나 일본에서 이렇게 입었어.
아, 진짜요?
어, 일본에서, 어, 진짜 일본에서 내가 이렇게 입었어.
아,
아니, 아, 일본이, 일본이 이런 걸 다 허용해주는 나라여서 일본 가서 약간 그렇게 좀 많았어, 내가.
좀 과해요.
그래, 저렇게 과할 바엔 내가 낫다, 그지?
여기, 여기, 여기 대만.
오!
여기, 여기, 여기 대만.
오, 잘 입었는데요?
여기 대만에서 운동할 때.
오, 누구세요?
상욱이 아니야?
그 반응 좋아요, 방금.
아, 아.
아니, 뭐야, 정강이가, 이, 정강이가 일 미터는 되잖아.
아, 근데 아니, 아니 얼굴이 안 보이는데 기럭지만 보고도 지금.
어, 정강이가.
아유, 이건 좀 문제가 있다.
이게 뭐야?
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이거는 좀 괜찮아요. 네.
팀 모델 했어요?
네.
애들이 확실히 다르네.
에이, 뭐야 저게. 에이, 뭐야 저게. 사복 패션이 없다고?
야, 이거 왜 그래?
어? 일부러 내가 안 나온다 싶었어.
아, 이거 이거 너무하잖아.
내가 안 나온다 싶었어.
점프수트예요?
깜짝
뭐예요?
이거
놀랐네.
아니, 근데 형, 이거 돈 주고 산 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바디 페인팅이잖아.
내가 돈 주고 산 거면 가만 안 둘 거야, 진짜.
나는, 난 꼴등 아니다.
이거 바디 페인팅이잖아. 몸, 몸에다 그렸잖아.
내가 안 나온다 싶을 때부터 알아봤어.
끝났어, 끝났어.
아, 이거 자, 뭐예요, 이거?
오! 아, 이건 괜찮아요.
그건 괜찮지만 아까 또 생각해요.
아, 청사랑, 청바지 사랑이 엄청나네.
아, 일 위 진짜 어렵다.
우리 뭐, 잠깐만, 우리 뭐.
일 위 고르기 어렵지. <laughs>
일 위.
일 위도 고르기가 어렵구나.
네. 아, 일 위. 골랐습니다. 일 위는 보여드릴게요. 이건 개인의 취향이니까.
일, 이위한테 슬리퍼 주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
야.
오!
오! 오! 오! 오! 오!
살짝 좀 스포티한 그런 거 좋아하시나 보다.
왜냐면- 네, 그리고 약간 피지컬이 있으신데 사실 옷 입기 힘들거든요.
오.
근데 약간 그 색감, 배색이 조화로운. 네.
제가 다 코디한 거예요, 아침에.
아, 진짜요?
쇼핑백까지?
아, 저기 캘리포니아에서.
네. 잘 어울려요. 그리고 배경도 완벽.
아, 그럼 오이를 보여줄래? 오이?
오이요?
어, 오이를 보여주는 게.
오케이, 꼴찌는
꼴찌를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설마.
바디 바디 페인팅!
어, 제발 제발 넘겨주세요. 저도 조금 이게 저 충격적이어서.
근데 이렇게만 보면 또 괜찮아.
여러분 이제 마지막 일정 영등포 대형 쇼핑몰에서의 팬 사인회를 앞두고 있는데요.
아, 뭐야 이게.
지금 이 옷으로 가면 좀 창피하겠죠?
많이 창피하죠.
그래서 단체전을 통해서 어제 여러분이 입고 왔던 수트를 되찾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와우.
어, 제발.
근데 여기 다 피지컬이 좋으셔서 수트 입으면 진짜 멋있겠다.
우리 처음에 되게 멋있게 들어왔는데.
자, 우리 보시면은 수트가 준비됐고요.
테일러샵.
야, 옷가게 같다.
우와.
아, 근데 저거 입고 우리 팬사인회 간다고 생각해봐, 형님.
자, 그래서 이번 단체전은 권은비 씨도 함께 할 건데요.
그러면 몰라. 씨.
어, 제목하여 레디 액션입니다.
레디 액션?
네. 자, 먼저 은비 씨가 어떤 상황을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어.
멤버분들은 그 상황에 맞춰서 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연기? 어.
네.
어, 우리 연기자가 세 명인데?
근데 그냥 연기를 하는 건 아니고 일부터 칠까지 있는 숫자 카드를 뽑아서 그때 나오는 숫자가 본인이 해야 하는 연기의 강도입니다. 음. 은비 씨는 멤버들의 연기를 보고 가장 낮은 숫자로 예상되는 사람부터 순서대로 맞춰주시면 성공이 됩니다.
아, 숫자를 맞추는 게 아니라.
네네.
전 단계만 맞추면 되는구나.
맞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게임은 총 사 라운드로 진행이 되고 라운드에서 실패할 때마다 수트 풀 착장에서
어.
어? 또
아이템 하나씩 빼겠습니다.
아.
바지, 셔츠, 자켓, 그리고 넥타이나 행거칩이 되겠죠?
아, 나 행거치.
그럼 만약에 저게 사 라운드 다 실패하면 결국 이대로네요, 그냥.
그런 거죠.
그랬어.
아니, 할 수 있어.
갑니다. 여름 뮤직 페스티벌의 헤드라이너가 된 당신. 오늘 무대에서 보여줄 안무는? 일 단계는 움직임이 적은 안무부터 칠 단계는 무대를 확 뒤집어 놓는 안무까지.
오케이, 죽었어.
오케이.
자, 이것만 나는 우리 이거는 알아도 되는 거니까. 자, 칠 단계는 무대를 뒤집어 놓을 자, 뒤집어 놓을 안무.
뒤집어 놓을 안무. 그거만 생각할게, 그러면.
약간, 약간 느낌이 그러면 조금 위쪽인가 봐, 그지?
뒤집어 놓을 안무. 봐봐.
나는 딱 요 정도.
오케이.
캐치할 수 있어. 나쁘지 않아.
오케이.
어, 느낌은 알았어. 은비도 캐치했어. 아, 어렵다.
어, 나, 어.
어렵다, 어렵다.
어, 미국 춤 정도는 돼야지. 형 노래 들으러 가는 거야?
여기서 뛰어나올 건가요, 혹시?
아, 나 강도는 알겠는데.
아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아 형, 아 형이 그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미치겠다.
아, 진짜 완전 느꼈어요.
어.
어.
이 정도.
어, 이거 요번에 다 위쪽인가 봐.
그런가?
아, 누가, 누가 이렇게 자꾸 뒤집으셔?
어이.
오케이.
야, 뭐야? <laughs> 야, 번호가 중복이,
아 근데요.
뭐야?
중복이 있나? <laughs> 뭐야?
잠깐만. 아, 잠깐만.
이게 이게 내가 봤을 때는 한 분이 이해를 못했어 지금 그거를. 난 이해했거든.
지금 은비가 헷갈리는 거는 지금, 지금, 지금 둘 헷갈리는데 너, 너 내가 먼저 했으니까 너 번호 나오기만 해봐.
지, 두 분이 헷갈려요.
넌, 아니, 너 기다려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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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혼나야 돼요.
너는, 아니야, 너는, 야, 이게
오케이, 가겠습니다.
개인의 능력치가 있...
오케이.
제일 낮은 단계.
아, 이거 둘도 헷갈려.
아, 진짜?
둘도 헷갈려.
아, 맞아.
어?
아, 이거 봐.
아, 애매한.
나는, 나는,
두 번째.
여기보다 앉았잖아. 그렇지. 어, 무조건이야.
어,
나 이런 거 잘해.
얘가 오야.
오!
어? 어?
거봐, 맞잖아.
에?
어?
에?
육, 칠.
거봐, 이씨. 너 이 새끼야. 야!
아!
야, 내가
아니, 타임!
아, 아니.
타임! 타임!
미친 거 아니야?
아, 동현이 형.
타임 봐봐, 타임!
야, 내가 그 정도로 했으면 나보다 낫게 해야지.
타임! 봐봐요, 타임 봐봐요. 승호가 잘못한 게 처음에 칠이 무대를 뒤집어 놓는다 했잖아요. 그래서 뒤집으니까 이거 무조건 칠 번을 보여주는 거다. 승호는 춤을 못 추니까.
아니, 근데 다리를 반만 뒤집었어요.
은비 씨가 이야기해 주세요.
야!
예?
다리를 한쪽만 썼어요. 둘 다 안 뒤집고.
야!
거기를 안 봤어요?
그게 칠자 아니에요? 칠자를 난 힌트를 준 건데. 다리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다리가 칠자를 안 한 줄 알았어.
야, 앉아, 앉아, 앉아.
자, 형, 형 봐봐요.
아유, 씨.
이게 뭔데 이게.
형.
아니 이게 뭔데 이게. 어.
형 근데 형 인정을 해? 형이 제일 세게 한 걸 인정해요?
어. 나는 내, 내 기준으로는 여기 칠 번이잖아. 그리고 난 육 번을 가지고 있잖아. 그럼 형이 오 번인데 왜 이렇게 세게 한 거야 해서 오 번보다 세야 되니까 엄청 세게 한 거야 나는.
아.
그러니까 어, 너만 너만 지금.
형만 잘못 알았네. 그러니까.
아니 엎드려서 물구나무 서서 이렇게 밥만 뒤집었다고 누가 생각을 해.
야, 야, 다!
다?
어, 너만, 너만 잘못 생각한 거야.
다? 다요?
어.
죄송합니다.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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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기 타이 빼. 타이 빼, 타이. 타이 빼게.
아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오, 은비, 와 대박이야. 은비 잘한다.
잘해.
이 와중에 다 맞췄어.
오히려 내가 제일 적당하게 춤췄어.
여기서만 좀 잘 해줬어요.
그러니까. 와, 잘한다, 은비.
자, 여러분 마지막 마지막 기회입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소개팅에서 만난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 당신의 행동은? 일 단계는 티 안 내고 매너를 지키는 모습부터 칠 단계는 정이 뚝 떨어질 만큼 최악인 모습까지.
어. 최악의 모습. 야,
마음에 안 드는 게 베이스고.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이제 마주보고 앉아있어. 그리고 식당이고 한식집이에요. 아, 국이 왜 이렇게 짜? 뭐야 이게?
야,
아, 미안합니다. 아, 제가
극단적으로 가, 극단적으로 가, 극단적으로 가야 돼.
싱거, 싱겁게 먹어요.
이거 경험담이죠.
이모! 국 짜요 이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 대박이다.
혹시 숫자에 한 이십도 있나요? 한 이십도 있나?
어, 그 제가 상대방이라 생각했거든요. 진짜 정 뚝 떨어졌어요.
진짜 완전 최악이었어요, 방금.
성공입니다.
아 근데 또 그렇게 했어, 그렇게 했어.
네.
아, 오케이.
상욱이, 상욱이.
진짜 최악이었습니다.
음.
저는 응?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아, 그 되게 착하신 것 같아요. 어, 뭐, 뭐, 뭐 드시겠어요? 파스타도 여기 맛있고 스테이크 맛있고, 어, 뭐 제가 한독 사겠습니다. 예, 뭐 와인도 드시겠어요?
그럼 마음에 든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애프터 신청하는 거 아니야?
마음에 들지 않는 게 베이스인데.
잠깐.
아니 잘했어 잘했어.
숫자가 마이너스도 있나?
잘했어 잘했어. 음. 안녕하세요.
어, 잘한 것 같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연기를 이빨로 해. 연기를 연기를 앞니로 해, 앞니로.
아 미남이시, 아 미인 미인이시네요.
어, 연기야, 연기야 지금. 어.
아 되게 미인이신데 아 이게.
아니 형, 저희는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우린 최선을 다했어.
그러니까 우린 우린 최선을 다하고 있어.
우리 운동만 했잖아.
잘했어.
아, 예, 예. 아, 근데 제가 지갑을 놓고 왔는데 제가 카페로 싸드릴게요. 예. 그 밤바 뿜빠이.
와.
아, 어렵다.
와, 이게 네가 애매한 번호다, 그지? 아이, 음. 아이고, 국이 왜 이렇게 짜? 어? 이모!
또 짜?
아이고, 아유, 내가 여길 왜 나와가지고, 아유, 등신같이 집에만 있으면 되는 걸.
오케이, 오케이.
내가, 아유, 바빠 죽겠는데 여길 왜 키워 나와가지고 국이 너무 짜!
오케이, 좋았어.
두 명은 막
아니, 형, 형. 그래, 이 내가 아까 말한 그거잖아. 내, 어, 내가 아까 말한 그거잖아. 이거 맞춰야 돼. 은비 씨.
네.
못 맞추면 큰일 나요.
그리고 또 애매한 숫자끼리 헷갈리지.
괜찮아, 다행히.
둘이 헷갈려요, 둘이.
그럴 수 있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제 은비 싸움이야.
높은 거부터 할게요.
높은 거부터.
제일 높은 숫자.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
그렇지. 그 육이, 그렇지. 육이지.
이거 아니면 오지.
육이야.
오케이, 됐어.
됐어. 그렇지.
동현쌤.
그렇지. 괜찮았어. 이거 괜찮아야지. 이거 괜찮아. 이거 해야지. 이거 삼이 나. 이거 오 나오면 잘못된 거야.
내가, 내가 이제 오일 수도 있고 삼일 수도 있다는 것 때문에.
내가 애매하게 했잖아. 삼이 나와야 돼. 무조건 삼.
아직 모르지.
전 사잖아요. 봤을 때 삼이에요. 맞아요.
난 삼이경이라고 봐.
무조건 삼이야.
나는 오이, 나는 오이경이라고.
제가 사잖아요.
형 오라고 생각.
나도 살짝 오.
왠 줄 알아? 동현이 형은 티를 냈고 이경이 형은 티를 안 냈어.
어.
와, 너 디테일하다! 너 디테일하다! 와! 너 디테일하다! 와! 너 디테일하다! 와!
은비 씨.
너 디테일하다!
어. 잘했어요. 최고, 최고. 어, 은비 씨가 너무 잘했어. 감사합니다.
야, 이거
어, 은비 씨.
너무 잘했어.
어, 너무 센스가 있어.
아, 이거 진짜 애매했는데.
너무 센스 있어. 아.
자, 여러분 최종적으로 두 라운드 성공하셔서 셔츠와 바지를 획득하셨습니다.
아, 은비야, 너무 고맙다.
너무 축하드려요. 진짜 다행이다.
아, 은비 짱이다, 진짜 너 잘한다.